비트코인으로 만약에 예를 들면 그건 상한가 하한가가 없잖아요. 그래서 98% 떨어지고 막 이런 거잖아요.
98% 2% 남은 거예요.
2% 남은 거예요, 2%.
한때 아무런 의지가 없었습니다.
그거 봐요.
돈은 벌어서 뭐하나.
그쵸, 그쵸.
예, 잠은 자서 뭐하나.
그쵸, 그쵸.
하한가제도만 있었더라도. 예.
그래.
아, 우리 장동민 회원님도 생각이 많이 잠기시네요.
뭐 하한가 얘기들 하시는데 하한가를 맞아서 저는 이제 뭐 상패도 여러 번 당해본 사람이고.
그래요?
상패.
그때 그 느낌은 아 그래 이거라도 정리하자. 정리가 안 됩니다. 말씀하신 대로. 하한가가 만약에 없다면 오늘 그냥 100% 다 해가지고 다 없어져 버리면은 그래 오늘로 끝이야 이 고통이. 근데 하한가 맞고 그 다음날 잠이 와요? 어? 잠이 오냐고 계속 <laughs> 내일 아침에 팔리겠지? 다음날 30% 또 맞아요. <laughs> 점점 녹아 죽는 그 마음. 에? 심신을 더 악화시키고 더 정신적으로 피폐해진다라고 생각을 하고 사실 진짜 뭐 보통 25% 막 뭐 이렇게 가고 있어. 그러면 아 이건 무조건 상한가 가는 거네. 그럼 내가 지금 들어가도 뭐 5% 6%는 먹을 수 있겠네. 라는 생각 때문에 들어가는 것들이 많거든요.
그렇지. 맞아요.
제가 방금
맞아요.
네, 그런 것들을 더 좀 이용을 당할 수 있는 게 만약에 그 상한가가 없다면은 그냥 내 적정선을 찾아서 자연적으로 갈 수 있고 연예인도 똑같죠. 제가 갑자기 어느 날 뭐 스타가 됐어요. 근데 뭐 행사를 예를 들어서 10만 원에 다녔다고 치면은 내가 주가가 좋아, 호재가 있어. 그래서 내가 더 큰 돈을 받고 싶은데 나라에서 넌 30%까지만 올려. 너 13만 원 받아 너 지금 이제. 이렇게 한다면은 내가 열심히 일한 게 뭐가 있냐. 아, 자유경제 사회에서 그럼 그만큼 평가를 받아야지. 라는 생각인 거죠.
이 의견에 반박 없으신가요?
뭐가?
아, 본인 얘기하고 안 들으신 거예요? 설마?
아, 듣고 싶지 않아요.
토론인데?
아, 듣고 싶지 않아요.
저는 어쨌든 있을 이유가 없다. 있을 이유의 근거를 많이 대거든요. 가격 왜곡 현상, 뭐 작전 세력의 뭐 도구가 되지 않느냐라는 여러 가지 얘기를 하는데 오히려 그 상한가 폐지를 함으로써 그 작전 비용이 많이 들고 두 번째 소비자 입장에서 방금 얘기했다시피 그날 처리하면 그날 고민이 다 끝날 텐데 그런 시간의 이연으로 인한 그 사회적 비용 또 개인의 고통의 이연이 유지하는 것에 대한 논리 자체가 저는 의미가 없다고 봅니다.
미국은 상한가제도 없거든요.
미국 말고 또 어떤 나라가 없어요?
유럽 거의 대부분 없고요.
아, 중국도 있죠. 중국가가 상한가 10%.
10%.
아, 우리의 몇 년 전의 모습이네요. 예전에.
그렇죠.
저도 미국 투자를 하고 있는데 변동폭이 오히려 우리나라 거보다 작더라고요.
그 얘기 뭐냐면 시장에서 매수 매도가 치열하게 공방을 하면서 가격을 오히려 안정되게 이렇게 만드는 효과가 있거든요. 근데 바로 풀어야 될지는 모르겠는데 장기적인 안목으로 보면 상한가법 없애는 게 투자자들한테 경각심도 주면서 우량한 회사에 더 자금이 모이고 이런 효과가 있을 가능성이 많죠.
저는 바뀌었습니다.
다 바뀌었어.
야, 지금.